You light up like the stars in the sky. And when we touch, you come to life. And all we need is love, love, love. And all we need is love, love. And I just wanna feel like I'm gonna be here tonight when all the lights come up and it's just you and I. Don't leave me alone, I won't survive. Don't leave me alone, defend my life. I need love. I need love. I need love. I need love. Don't leave me alone, I won't survive. Don't leave me alone, defend my life. I need love.
네, 서초구 방배동에 위치한 신축 투룸 다세대의 빌라 알아보겠습니다. 서초구는 강남 3구 중에 강남구 서초구의 2위 서열이라고 할 수도 있습니다. 일단 강남 테헤란 밸리와의 또 연계된 개발 호재 수혜가 이곳까지 미칠 수 있는 곳이고요. 주거지역으로서는 어떻게 보면 강남구보다는 서초구가 훨씬 쾌적한 환경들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대체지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기본적으로 서초 법조타운이라든가 양재 R&D 센터에 대한 또 수요층들이 단단하게 받쳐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가 상승에 대한 요인들, 반포주공 재건축이 계속해서 견인 역할을 할 지역이기도 하고요. 서리풀 터널 개통과 함께 주변에 어떤 개발이 또 가시화가 되는 곳이기도 하죠. 예, 역세권입니다. 좀 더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예, 본 매물과 주변에 어떤 것들이 있는지 살짝 살펴보겠는데요. 주요 지역들 살펴보겠습니다. 본 매물지 주변으로 해서 이수역이 도보로 가능한 곳입니다. 이수역 도보 4분 거리 위치에 있는데요. 그 주변 지역으로는 가장 가까이에 서리풀 터널이 있고요. 서리풀 터널은 특히 이수역과 방배 지역들 일대에 커다란 또 지가 상승과 어떤 개발에 대한 물꼬를 트는 그런 지역으로서 완공이 된 것들은 개발 가시화에 큰 역할을 할 것입니다. 그 이외에도 보시는 것처럼 법조타운이 있습니다. 법조타운은 이미 뭐 어떤 법조인들의 수요층을 탄탄히 받치고 있기 때문에 세입자들이나 임차인들에 대한 걱정하시지 않으셔도 되고요. 그리고 좀 더 지나서 강남역 일대죠. 강남역 일대로 해서 강남 테헤란밸리가 있습니다. 이 또한 수요층들 그대로 단단하게 받아 안을 수 있는 곳입니다. 그리고 아래로는 양재 R&D 센터가 있고요. 이 R&D 센터는 지금 많은 연구원들이 있습니다만 앞으로도 더 확장이 될 예정이기 때문에 이러한 또 수요층 단단하게 받쳐줍니다. 물론 우리가 보유하고 있는 동안 수요층이 단단해야 계속해서 오랜 기간 보유 기간 동안에 임대의 어떤 임차 금액도 단단히 받쳐주면서 공실 걱정을 가장 크게 생각하시잖아요. 그런 공실 걱정에서 걱정을 벗어날 수 있는 곳이다 라고 볼 수 있고요. 그 이외에도 개발 호재들이 또 있습니다. 그러면 물건지가 어떤 물건인지 먼저 살펴보면서 차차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본 물건지는 4호선과 7호선 더블 역세권입니다. 더블 역세권 이수역 도보 5분 거리에 위치해 있고요. 전용 면적은 26.6제곱미터이고 실사용 면적 45.1제곱미터입니다. 작지 않은 크기라는 거 직감하셨을 겁니다. 지금 실사용 면적을 보셨을 때 45.1제곱미터라고 한다면은 우리가 평소에 12평이라는 단순한 그 평수보다는 좀 더 크다는 거 아실 수 있을 거고요. 그리고 뭐 우리가 보통 알고 있는 기본 풀 옵션에 다 갖춘 것들이기 때문에 다른 것들 뭐 특별히 처지지 않습니다. 그런데 더 중요한 것은 지금 분양가인데요. 분양가가 4억 3천만 원이에요. 근데 4억 3천만 원이라는 금액을 봤을 때 면적 대비로 봤을 때 그리고 더블 역세권이라는 것으로 우리가 추정을 했을 때에는 금액이 저렴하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특히나 지금 보시는 면적, 실사용 면적이죠. 실사용 면적이 14평 정도가 나옵니다. 보통 12평인데 14평이 나오면 좀 크게 나오는 편이고, 거기에 비해서 가격이 4억 3천, 그리고 더블 역세권이라는 거, 그리고 방배에 위치해 있다는 거. 방배는 우리가 알고 있는 재건축 지역 5구역, 6구역까지 나눠져 있는 재건축 주거단지입니다. 그곳에 위치해 있는 주거라고 한다면은 특히나 이수역하고 이수역 주변에 사당과 이수역을 기점으로 해서 주변에 지구단위 계획이 들어가 있다라는 거 아실 거예요. 그렇다고 한다면은 이런 지역들은 앞으로 종상향이 될 수 있는 여러 가지 개발 호재가 있습니다. 내방역 일대가 그랬기 때문에 이곳을 그런 곳의 하나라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개발 호재, 주변의 개발 호재와 함께 지역적인 지가 상승의 요인이 상당히 높다고 할 수 있습니다. 임대 예상가는 3억 5천만 원으로 전세 활용 시 8천만 원으로 가능한 곳이고요.
앞으로의 미래 전망 밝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위치를 한번 다시 살펴보겠습니다. 이수역에서 도보 5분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4호선과 보시는 것처럼 7호선 역세권에 위치해 있고요. 지금 주변 포진되어 있는 것이 반포주공 재건축 지역인 반포주구가 있고요. 아래로는 사당역 복합환승센터가 있습니다. 이 개발 호재는 이수역과 연계해서 들어가는 것입니다. 지구단위 계획으로 해서. 그래서 가장 큰 개발 호재 중에 본 물건지가 포함되어 있는 지역이라는 것에 큰 주목을 하시면 되고요. 주변 지역 뭐 당연히 법조타운이 있으면서 법조인들의 수요라든가 그리고 남부터미널이 가까이 위치해 있는데요. 남부터미널에 대한 복합화 개발이 또 하나의 수혜 지역입니다. 그리고 양재 R&D 센터가 또 인접해 있기 때문에 그 수요층 안전하게 공실 없이 가져가시면서 개발 호재도 볼 수 있고요. 위로는 뭐 강남권에 있는 GBC타워 영동대로 개발에 대한 것도 같은 강남구 바로 옆에 있는 서초구가 그 수혜 지역이 안 될 수가 없겠죠. 주거환경, 교육환경, 인프라 모두 다 갖춘 그런 곳이기 때문에 강남 3구 안에서도 강남구는 어떻게 보면 상업지나 업무지역의 직주 근접의 그런 뭐 복잡한 주거 환경으로서는 사실 적합하지 않은 지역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서초구는 가까이에 인접해 있는 업무지구와 가까이 인접해 있는 주거지역으로서는 더 쾌적한 환경이기 때문에 더 한 번 점수를 줄 수 있는 주거지역으로서 더 한 점 다 들어갈 수 있는 그런 곳이에요. 개발 호재를 보시면서 앞으로 어떤 개발들이 이루어지는지 지가 상승에 큰 영향이기 때문에 눈여겨보시기 바랍니다. 네, 서초구는 지금 강남에서도 가운데에 위치해 있어요. 용산구와 맞닿아 있는 곳이기 때문에 사통팔달 교통의 요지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중요 지하철역들이 모두 이곳을 지나는데 중요 지하철역이 지하철 노선이 된 것은 바로 이 강남권을 지나기 때문에 닭이 먼저냐 달걀이 먼저냐와 같은 맥락이 되겠습니다. 바로 이 강남권을 지나는 지하철역들이 주요 지하철역이 되는데요. 바로 이것도 그렇게 보시면 돼요. 지금 9호선과 7호선, 2호선, 그리고 3호선, 신분당선, 이런 역들은 주요 지하철 노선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바로 강남을 지나기 때문이에요. 지금 보시는 위쪽에 반포 주거벨트 지역이죠. 이곳은 많은 재건축을 앞으로도 앞두고 있고 지금도 진행입니다만 지가 상승, 주변의 주택 가격을 상승시키는 견인차 역할을 하는 곳이기 때문에 앞으로도 남아있는 많은 재건축들이 견인 역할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서초구의 지가 상승을 또 예측할 수 있는 그런 주요 지역이었고요. 그리고 신분당선이 있습니다. 신분당선은 지금 양재역을 중심으로 해서 계속 연장이 되어가는 또 개발 연장 호재가 있고요. 경부고속도로 지하화가 있습니다. 경부고속도로 지하화는 교통체증에서 해소를 하게 되고 주변 지역도 좀 더 쾌적한 인프라를 갖추게 하는데 또 한몫을 하겠죠. 서리풀 터널은 참 중요합니다. 서리풀 터널이 완공이 됐죠. 2019년 4월에 완공이 되었는데요. 바로 이 지역입니다. 지금 본 물건지와는 굉장히 밀접한 관계가 있기 때문에 좀 더 자세히 살펴볼게요. 그 전에는 서리풀 터널이 없을 때는 상층부에 보면 정보사 사령부 부지가 있었고 기밀부지였기 때문에 대부분의 도로가 날 수가 없었죠. 그러면서 강남 테헤란로를 일대로 해서 쭉 뻗는 이 대로가, 서초 대로가요, 딱 여기서 막혔습니다. 서리풀 터널에서 막혔고 주변 지역들 그 많은 교통량들이 우회를 해서 주거 지역들로 사이사이 길로 진입을 해서 사당이나 방배 쪽을 지나갔어요. 방배는 어떻게 보면은 서초구 안에서도 중요 요지에 있으면서도 불구하고 개발이 늦어졌던 것은 바로 어떤 이런 교통에 단절된 공간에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 서리풀 터널이 개통되면서 시원하게 쭉 뻗게 됐죠. 그러면서 시간 단축이 됐죠. 그 전에는 거리는 가까웠으나 이렇게 우회하는 교통체증 때문에 강남까지 가는데 평소 한 30분 이상이 걸렸습니다. 그러나 서리풀 터널이 개통되면서 7분, 8분으로 단축이 되었습니다. 엄청난 단축이죠. 그러면서 주변에 있는 어떤 개발도 다 막아놨던 게 사실입니다. 서초대로 주변에 롯데칠성 부지라든가 아니면 남부터미널역 지역에 대한 개발에 대한 예측은 있었으나 앞으로 언제까지 될지 몰랐던 것은 교통영향 평가가 상당히 좋지 않았기 때문인데요. 그런 것들이 많이 해소가 되면서 개발이 좀 더 가시화될 수 있는 물꼬를 텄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앞으로 주변 개발들 기대해 보실 수 있는 물꼬를 텄다라는 거고요. 네, 그리고 양재 R&D 센터가 있습니다. 양재 R&D 센터는 서초구에서도 주요 또 산업단지라고 할 수 있고요. 주요 우리나라의 굴지의 대기업의 연구단지들이 이곳에 있습니다. LG나 삼성, KT 등 이미 안에 있는 인원수만 해도 1만 명 이상이 넘습니다. 이런 또 업무지역 못지않은 산업지역의 일자리들이 또 하나의 수요층으로 그대로 받아낼 수 있는데요. 이 R&D 센터는 앞으로도 점점 더 확장을 해가는 개발들이 잡혀 있습니다. 현재 이외에도 대기업이 있는 KT나 아니면은 지금 LG, 삼성이 있는 이 연구단지 이외에도 우면산 일대의 그린벨트지를 좀 더 확장을 해서 중소기업 또 R&D 육성 구역들을 조성하게 되어 있고요. 이 개발들이 들어가기 위해 어떤 도로를 확장한다든가 하는 것들은 이미 순차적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많은 시설들 속에는 기반 시설들이 필요한데요. 휴식이나 여가 생활을 할 수 있는 교류구역과 함께 그에 따른 R&D 복합구역이 또 하나 지어지면서 4개의 쿼터 존으로 이루어지는 개발들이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고요. 이런 개발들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남부터미널 말씀드린 것처럼 오래된 흉물스러운 건물로 이루어졌다라는 거 아십니까? 예, 강남권의 그 금싸라기 비싼 집가를 자랑하는 곳에 이렇게 철통으로 되어 있는 가건물 같은 건물이 있다라는 것이 서초구에서도 골칫거리죠. 그러나 이것을 복합 개발을 이렇게 멋지게 하고 싶다고 해도 종전에 말씀드렸던 서리풀 터널이 이렇게 막고 있으면서 주변의 교통체증이 이렇게 복합 개발을 했을 땐 더욱더 심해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못했던 것들이었습니다. 하지만 드디어 물꼬를 텄다라는 거. 그래서 남부터미널의 복합 개발도 빠르게 진행될 수 있는 그런 또 가시화의 바람을 불러일으켰고요. 그 다음에 GTX 신호선이 양재역으로 또 지나게 되는데요. 그러면서 서초구는 또 많은 유동 인구들이 진입할 수 있는, 그리고 지금도 위치적으로 지정학적으로 서울은 웬만한 곳은 30분 거리에 이동할 수 있는 곳인데 역이 생김으로 해서 더 빠른 시간 내에 이동과 인구 유입이 된다라고 볼 수 있고요. 지금 우리가 강남권에 투자하시는 분들 중에는 가장 크게 기대하는 것이 바로 GBC 타워이고요. 이미 첫 삽을 떴습니다. 2026년에 준공을 목표로 하고 있고요. 본 현대사옥 GBC 타워는 롯데타워보다 더 높은 건물로 이루어질 예정입니다. 롯데타워가 250, 현대타워는 575m 높이로 이루어지는 거대한 지금 랜드마크가 될 예정이고요. 지하로는 지금 영동대로와 연결되는 그런 개발들이 있기 때문에 본 건물이 완공이 되면서 영동대로 지하도 같이 따라가게 되어 있지요. 현대에서 이미 기부채납을 해서 지하로 연결되는 지금 이 공간이 현대 그 GBC 타워가 들어서는데 밑으로 보면은 연결이 돼서 에스컬레이터들이 보이실 거예요. 건물과 연결이 되었다라는 거. 그렇기 때문에 바로 연계해서 개발이 들어간다는 거 짐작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네, 이렇게 조감도 높은 건물 랜드마크와 함께 하층부에 또 이렇게 건물이 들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서리풀 터널의 또 하나의 또 물꼬는 서초대로지요. 강남역에서 서초역까지 이어지는 본 지역 교대역까지 해서 주변에 지구단위 계획으로 해서 종상향들이 들어가서 롯데칠성 부지라든가 이런 지역들이 개발이 더 가시화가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가장 큰 수혜라고 할 수 있는 직접적인 또 가장 인접해 있는 수혜죠. 본 물건지 이수역에서 도보 5분 거리에 위치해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도보 5분 거리에 위치해 있고요. 사당과 이수가 연계되는 지구단위 계획이 잡혀 있다라는 거지요. 지금 사당역은 복합 환승 개발센터에 대한 지금 개발 계획들이 잡혀 있는데요. 한 22만 제곱미터입니다. 이곳이 복합몰이 들어서면서 이렇게 환승센터가 들어서게 되는데요. 이거는 이 한 곳뿐만 아니라 이수역을 연계해서 상업 중심지로 중심축으로 제2의 영동대로 개발이라는 그런 모토하에 개발을 추진하고 있기 때문에 본 물건지 바로 이수역 도보 5분 거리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이 본 개발과는 바로 지가 상승이 이어지는 핫한 개발이라 또 여겨집니다. 네, 지금까지 방배동 재건축 인접 지역의 이주 수요와 함께 동반 지가 상승을 기대했을 뿐만 아니라 이수역과 사당역의 복합환승센터 제2의 영동대로 개발에 대한 수혜, 직접적인 수혜 지역, 그리고 그 외에도 GBC타워나 영동대로 환승센터 개발에 대한 수혜 지역으로서 더블 역세권에 위치해 있는 투룸 빌라 소개해드렸습니다.
You light up Like the stars in the sky. And when we touch, you come to life. And all we need.